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는 두 차례의 락다운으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초저금리로 인해 유동자금들이 주택시장으로 흘러들어 1년 동안 집값이 20%나 상승해 거의 통제불능 상태에 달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집값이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과는 정반대로 전국의 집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하루가 다르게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부동산협회 웹사이트 realestate.co.nz 자료에 따르면 오클랜드 주택시장이 11월부터 변환점을 맞아 내년부터 진정 국면에 접어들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1월 전국의 누적 리스팅 수는 16.9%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감소한 반면 오클랜드의 신규 리스팅 수는 무려 45.9%나 늘어나 2007년 11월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오클랜드 집값은 10월부터 11월까지 한 달 동안 1.5% 상승했는데 이는 같은 기간 전국 집값 상승률의 절반 정도에 그치는 수치입니다. 따라서 오클랜드의 공급과 수요가 어느 정도 균형을 찾아가고 있어 이미 주택시장이 정점에 도달해 내년에는 안정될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한 10월 30일까지 4개월 동안의 정부 재정 보고서에 따르면 정부가 예상했던 것보다 경제가 잘 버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경상수지 적자는 예상치 88억 달러보다 낮은 19억 달러고 정부 순적자는 예상치 970억 달러보다 낮은 31억 달러였습니다. 손익계산은 38억 달러 적자로 예상했던 것보다 48억 달러 적었습니다. 정부 순세입은 299억 달러고 순비용은 357억 달러로 예상치보다 16억 달러 낮았습니다. 총 차입액은 1,599억 달러로 예상했던 것보다 291억 달러 낮았습니다. 그란트 로버튼 재무부 장관은 부채 관리비가 낮으며 앞으로도 이 기조를 유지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전체적으로 정부 재정은 잘 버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0년 10월까지 1년 동안 거의 3만 8천 건의 신규 주택 건설이 허가되어 1974년 2월 4만 건의 신규 주택 허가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마이클 헤슬롭 건축 통계 담당자는 2019년 말 3만 7천 건이었던 신규 주택 허가 건수와 비교해 현재는 거의 3만 8천 건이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주택 건설 계획이 있으나 인구 증가에 따른 주택 수요 또한 증가했으며 COVID-19으로 일부 프로젝트들은 지연됐습니다. 10월까지 신규 타운하우스 flat unit의 허가 건수는 연 35.6% 증가했으나 신규 단독주택의 허가 건수는 0.5% 감소했습니다.
아파트 허가 건수는 22.5% 감소했고 노인 은퇴주택단지는 24.5% 증가했습니다. 특히 오클랜드에서의 신규 타운하우스 flat unit 허가는 급증해 연 6천 건이 허가됐으며 이는 뉴질랜드 전체의 거의 60%에 달합니다. 뉴질랜드 상위 고소득자들에게 최고 39%의 소득세를 부과하는 과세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어 내년 4월에 실시됩니다. 최고 세율 정책은 지난 총선에서 레이버 파티의 공약이었습니다. 레이버와 마오리 파티는 지지하고 내셔널과 액트 파티가 반대하는 이 법안이 어제 오전 파스트트랙으로 처리됐습니다. 그린 파티는 양도소득세가 반영되지 않아 기권했습니다. 줄리엔 젠터 그린파티 재무담당 대변인은 불행히도 양도소득세와 재산에 대한 세금 부과를 해결하지 못한 채 최고세율만 올리면 실제로 부의 불평등은 계속되고 지난 1년 동안 집값이 20% 가까이 올랐던 현재의 집값 위기를 악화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최고 세율은 연소득 18만 달러 이상으로 약 7만 5천 명의 상위 고소득자 2%에 적용되어 연간 5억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COVID-19 대응 장관은 뉴질랜드 최초의 COVID-19 백신 출시에 인내가 필요하지만 정부는 그 과정에서 지체가 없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COVID-19 대응 장관은 정부가 다른 국가만큼 빠르게 백신 사용을 추진하기 위해 긴급 조항을 사용할 가능성은 낮지만 뉴질랜드에서 최대한 빨리 사람에게 예방접종을 하고 싶고 백신을 구입해 가져와 제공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유통체인은 이미 작업하기 시작했고 새로운 장비를 진행 중이며 백신을 투여할 수 있도록 주문 공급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73원 24전, 한국에서 보낼 때 780원 97전, 한국에서 받을 때 765원 51전입니다.